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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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꽃송이가. 아, 뭘, 뭘 챙겨야 되지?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어? 여보세요?
어, 재훈아, 오늘 버스 여행 가는 거 알지?
바람이 불어오는
열 시까지 정류장으로 와.
어, 당연하지. 야, 근데 너는 어떤 거 챙겼어? 나는 짐을 챙기고 있긴 한데 뭘 싸야 될지 모르겠네.
아니, 짐은 무슨 짐? 너 개그 아니야? <laughs> 아, 교통카드 한 개만 들고 나와.
<laughs> 아, 아, 그렇지.
어, 그럼 이따 봐. 응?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재훈아, 뭐해?
나 맛집 찾고 있잖아.
야, 맛집은 무슨 가서 맛있어 보이는데 그냥 들어가면 되지.
진짜?
음.
야, 근데 너는 어떻게 나랑 얼마 안지도 안 됐는데 같이 여행을 가자고 하냐?
그래서 싫냐?
아니야, 좋아. 내가 이런 거 처음이라서 네가 여행 같이 가자고 했을 때 되게 고마웠어.
어? 야, 전화 왔어.
어? 여보세요?
어, 어디고? 밥 먹자.
나 지금 여행 간다.
여행? 오늘 평일인데? 야, 니 또 쓸쓸하게 혼자 가나, 혼자.
아, 아닌데. 나 친구랑 같이 가는데.
어? 친구? 친? 니 친구 지금 여하고 학교에 있는데?
안녕하세요. 재훈이 친구 주현이에요.
어, 이거 뭐고? 야, 니 설마 여자랑 같이 갔나? 이재훈 여자 생김? 와, 이재훈도 이제 봄날인 거 이제 벚꽃 피었다고 막 여자랑 놀러 댕기고. 그럼 니 뭐 지원이 버린 거가? 야, 장난 아니네, 이 친구.
아, 또 뭐래? 야, 끊어.
뭐야, 재훈아, 너 여자친구 있어?
아, 아니야.
지원이?
이거 헛소리 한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김갑순 할머니.
아, 맞아.
어, 조심해. 어, 사람 많다.
난 이런 시끌벅적한 거.
아이, 근데 정신없어. 핫도그는 맛있네.
저기 봐봐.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모습 보면 정말 멋있지 않아? 사람 냄새 나잖아.
응? 무슨 냄새?
아니, 여기 하- 상인분들이 다 십 년, 이십 년은 여기서 일하셨어. 그래서 상인분들하고 얘기하면서 그러면 사람 냄새도 나고 얼마나 좋은데.
응? 뭐가 좋다고?
에휴, 너처럼 매일 똑같은 일상을 사는 애들은 이런 고마움을 모를걸? 열심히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너도 좀 느끼란 말이야. 응?
하루하루의 소중함. 그 누구보다 내가 더 소중한데 나는 결코 이 사람들처럼 치열하게 살지 않는구나.
어? 재훈아, 칼국수 먹으러 가자.
아, 잘 먹었다. 야, 이제 어디로 가냐?
너 가수 김광석 알아?
어, 알지. 이등병의 편지 부른 사람이잖아.
어, 맞아. 그 사람 보러 갈 거야.
응? 그 사람 죽었지 않아?
응, 따라와.
그래.
다 찍었습니다.
오늘도 역시 그대로인 걸. 모두가 내게서 시작된 일이지. 익숙해진 무감각 속에 인정하면서 살아가지.
커피 한 잔 어때?
세상은
어, 대구에 이런 데도 있었어?
당연하지. 김광석 거리가 얼마나 유명한데. 저기 가보자. 야,
어?
정말 멋있지 않냐? 누구는 죽으면 이렇게 거리도 만들어주고. 나는 사람들이 나를 많이 추억했으면 좋겠어. 뭐, 추억해줄 사람 한 명 더 늘었네.
뭐래?
야, 그런데 아까 그 시장 사람들처럼 열심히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열심히 살아도 빨리 죽는 사람도 있고. 아, 정말 세상은 참 희한하다, 정말. 야, 너 왜 자꾸 멍을 때려?
어? 아니야.
무슨 생각해? 내 생각해?
아니야. 아니야. 저, 저, 저기 사진 찍으러 가자.
아, 아니야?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재훈아, 너 여자친구 있니?
응? 아니, 없어.
나도 없어. 난 좋아하는 사람하고 여기 같이 오고 싶었는데. 재훈아, 배고프지 않아?
응? 아니, 아직 배부른데.
저녁이나 먹으러 가자. 저녁 먹으러 가자.
뭐 먹을 건데?
음, 치맥 어때?
치맥?
어.
좋지.
좋지?
어, 어디서 먹어 근데?
따라와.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너 여기 자주 와봤어?
나?
응.
나 여기 두 번 와봤어.
두 번 와봤어?
응. 너는?
난 한 번도 안 와봤어.
진짜? 너 도대체 뭐하고 살았냐?
대구에 이런 데가 있었어?
<laughs> 야, 수성못이 얼마나 유명한데.
별로.
별로?
재훈이 키우고 싶다. 재밌긴 뭘 재밌어.
재미없다.
뭔가 주현이라면 내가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지 알고 있을지도 한번 물어볼까? 저 주현, 아, 너, 너, 너 먼저 말해.
재훈아. 그래. 나 휴학하려고.
어? 휴학? 뭐 영어 공부하게?
영어 공부는 무슨. 나 오늘 여행하면서 깨달은 건데 난 여행이 너무 좋아. 많은 나라들을 다니면서 많은 것들을 경험해보고 싶어.
아, 나는 막 사람들이 막 토익 공부하고 취업 준비한다고 막 유학 가고 그럴 때마다 휴학하길래 그런 건 줄 알았지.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재밌잖아, 여행 다니는 거.
어디로 갈 건데?
몰라? 음, 언제 어디로 갈지 아무것도 안 정해져 있어. 왜? 너도 같이 갈래?
나는 <clears throat> 같이 못 가.
그래. 근데 네가 하려던 말은 뭔데?
어? 아니, 아, 아, 저 벚꽃 이쁘다고.